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제 목소리가 달달하게 <laughs> 달달하게 들리는가요? 음, 일단 뭐 달달하게 들렸다면 어, 다행이고, 아니면 여러분 그래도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자, 본격적으로 제목에서 어, 뭔가 모르게 어, 닭살이 돋을 정도로 오싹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 어, 분명히 하반기에 난리가 아닌 난리가 날 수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역대급 촉이 왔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그 촉이 과연 여러분 본격적인 반등의 시그널, 그걸 핵심적인 얘기를 여러분한테 후반부에 살짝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의 뭐 D램 그 D램 가격이죠. 고정거래 가격도 나오고 얘기가 좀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낸드 가격도 고정거래 가격이 어 좀 보합 수준이고 일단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악재적인 얘기, 하반기에 어 D램 가격이 좋지 못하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 여러분들이 이상한 그 매크로적인 그런 환경이나 뭐 상하방 여전히 등락폭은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만 어, 제 얘기만 어, 좀 확인을 하신다면 그나마 어, 등락폭 분명히 있다고 하더라도 우상향 곡선을 분명히 그을 거라는 건 여러분한테 믿음의 의심 분명히 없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어, 자신까지 하면 안 되겠죠. 이 주식시장의 자신감이라는 건 어, 뭐 기업이 뭐 장사를 잘해서 자신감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일단 그건 좀 약간 좀 뒤로 하고, 일단 역대급 촉이 나왔다는 얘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어 지금 D램 익스체인지에서 항상 뭐 고정거래 가격에 대한 예시를 들고 그걸 또 바탕으로 해서 뭐 전문가들 어 뭐 반도체가 어떻게 되니, 뭐 D램 가격이 어떻게 되니 그런 얘기 나오죠. 자, 거기에 대한 어 우려, 불식 그 얘기까지도 제가 어 약간 누그러뜨릴 수 있는 그 얘기, 뭐 여 사진 속에 뭐 다 나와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물론 여러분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들고 계시는 분들도 뭐 긍정적인 촉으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오른쪽에 D램 시장 분야별 비중, 여러분 이게 또 어떻게 보면 핵심인데, 자, 일단 삼성전자는 여러분 지금 D램 익스체인지에서 늘 고정거래 가격, 물론 피씨용 디디알 포입니다. 팔 기가바이트 기준인데 이게 늘 기준이 되다 보니까 어 물론 전문가들이 이 기준으로 해서 얘기하다 보면 삼성전자 뭐 가격이 뭐 어떻게 안 좋네, 뭐 보합이니 뭐 하반기에 떨어질 수도 있네 그런 얘기를 하지만, 피씨 기준으로 하면 여러분 아이티나 뭐 피씨 수요는 어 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핵심적인 비율은 여러분 서버용이죠. 서버용.
서버하고, 어, 스마트폰입니다. 이게 거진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그리고 서버는 여러분 제가 어, 후반부에 말씀드리지만 너무나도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음, 명심해야 될 건 D램 익스체인지에서 고정거래 가격, 음, 물론 집계를 합니다. 그게 피씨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핵심적인, 어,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 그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건 서버와 스마트폰입니다. 그 얘기를 명심하고 지금부터 여러분 난리날, 어, 그 얘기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여러분, 일단 뭐 언론 보도로 나온 거지만 뭐 이거는 제가 일찌감치 올해 초부터 말씀드렸지만, 자, 일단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여러분 자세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여러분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최근에 주가가 뭐 약간 지지부진하다는 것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들고 계시는 분들도 약간 지레 겁을 먹을 수는 있겠지만 같은 우상향이라는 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일 분기 때 십사조 대죠. 그리고 이 분기는 지금 메리츠증권에서 뭐 전망치가 나왔는데, 일단은 전망치는, 어, 예상치를, 시장 전망치를 완전히, 어, 일반 에프엠 가이드 집계보다 일조 원가량 많습니다. 물론 십육조 대입니다. 삼천억, 십육조 삼천억 대죠. 뭐 일, 이 분기만 합치더라도 물론 삼십조입니다. 삼십조. 자, 여러분 올해 삼백조, 어, 아, 삼십조니까 올해 이천십팔 년 역대급이 오십팔 조죠. 영업이익이. 삼성전자가 올해 분명히 육십 조는 넘어갑니다. 당연히 매출도 삼백 조는 넘어가겠죠. 자, 작년에 분명히 매출과 영업이익 좋았고 올해 역시 작년보다 더욱더 좋습니다. 근데 주가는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해서 우하향입니다. 그런데 이제 곧 하반기에 반등을 하고 지금 바닥이라는, 어, 증거까지도 나오고 있다는 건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지만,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삼성 주가, 어, 본격적인 건 D램 가격이 하반기에 반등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더 우세입니다. 그렇다면 주가는 선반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건 너무나도 긍정적인 거고, 이때 여러분들이 물론 물타기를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여러분 지레 겁을 먹고 아, 더 떨어질 수 있지 있지, 물론 항상, 어, 예외라는 건 염두에 둬야 되겠지만 지금이 그 무엇보다도 역사적인 저점에 왔다는 증거는 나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이 분기만 딱 따져서는 역대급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 십칠조 오천억 깼으면 좋겠지만, 어, 이거보다 약간 못 미치는 십육조. 어, 그러면 여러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거죠. 어, 일단 여러분 뭐 뚜껑 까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 수준에서 어, 약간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일단 D램 가격, 고정 거래 가격 역시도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하반기에 반등을 할 수 있다는 얘기도 제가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업계에서 얘기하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피씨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주력이 서버와 스마트폰입니다. 이걸 염두에 두고 일단 본격적으로 여러분 본격의 반등 근거는 지금 전문가들이 자 하반기에 메모리 가격이 본격적으로 반등을 할 거야. 모든 전문가들이 그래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다수의 전문가들은 본격적으로 메모리 가격은 분명히 하반기에 반등을 할 것이다. 이게 주가 되는 거고, 그렇다면 주가는 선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물론 마이크론, 마이크론도 물론 마찬가지죠. 물론 하반기에 약간 뭐 피씨용을 포함해서 좀 약간 D램 가격이 음, 공급이 우위에 있다 보니까 어, 물론 대외적 매크로적인 환경도 물론 좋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요도 줄고, 어, 공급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떨어질 것 같으면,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이 가만히 있습니까? 어, 물론 수요가 어느 정도 부진을 하면 공급이 우위에 간다면 가만히 안 내버려두죠. 일단 균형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물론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클라우드 투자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서버, 서버 때문에라도 삼성전자 가장, 어, 수혜를 볼 수 있겠지만, 일단 이 수요가 좀 부진할 것 같으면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지금 캐파죠. 신규 생산 능력, 이 캐파의 투자 규모가 작년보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해 지금 감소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내부적으로 치밀하게, 어, 가격대를 맞추기 위해서 쎄가 빠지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서버용 D램 수요, 물론 전년보다 이십칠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분기도 당연히 견조할 거고, 삼 분기, 사 분기 가면 갈수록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메모리 가격 반등 시점이 본격적으로 이 분기 뭐 말이나, 아, 뭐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그리고 삼 분기, 어, 접어들면 일단 가격이 피씨용 기준은, 어, 분명히 좀 약간 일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본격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다는 게, 어, 일단 우상향이죠. 그게 좀 지배적이지 않을까. 뭐 금융투자업계에서도 뭐 그게 지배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valuation, 한마디로 기업 가치죠. 과거의 저점 수준으로 지금의 가격대는 뭐 오늘, 어, 삼성전자 보통주 몇백 원 떨어지고, 물론 뭐, 뭐 여러분 몇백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너무 뭐 그 가격대에서 여러분이 뭐 단타 뭐 한 몇백 한 <laughs> 수억대 아니면 십억대를 가지고 뭐 몇백 원으로 단타를 하시는 여러분 큰 개미가 아닌 이상은 무조건 장기 투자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증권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뭐 대공황, 뭐 핵폭탄 이러한 완전히 충격적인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지금 피비알이죠. 흔히 말하는 주가 순자산 비율이 한 일 점 일에서 한 일 점 삼 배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육만 원대 이 정도 가격대는 역사적인 저점 수준으로 봐도 무방하다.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부지런히, 어, 줍줍, 음, 추가 매수, 분할 매수 이게 가장 중요한 시점을 보면 됩니다. 자, 반등 근거 물론 메모리 서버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른쪽 D램 시장 분야별 비중 초반에 말씀드렸죠. 서버 그리고 스마트폰 이 비중이 삼성전자가 무엇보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피씨를 기준으로 이 D램 익스체인지의 고정거래 가격 물론 기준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연연해 할 것 같으면 여러분 뭐 나름 분석한다고 하지만 이 기준으로 한다면 이 전문가들은 뭐 물론 아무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분기도 어닝이고 삼 분기, 사 분기로 갈수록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은 견조하게 탄력을 받고 분명히 올라갑니다. 여러분 일 년 지나고 이 년, 뭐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영업이익과 매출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여러분 주가가 한없이 떨어질 것 같아요? 절대 아니죠. 물론 떨어질 만큼 떨어졌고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지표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 분명히 반등을 위한 기지개를 펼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하반기에 난리가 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기대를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음, 일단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투표 여러분 꼭 투표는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아침 일찍 투표를 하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